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4장 41절에서 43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모세가 요단 이쪽 해 돋는 쪽에서 세 성읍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과거에 원한이 없이 부지중에 살인한 자가 그곳으로 도피하게 하기 위함이며 그중 한 성읍으로 도피한 자가 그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기 위함이라. 하나는 광야 평원에 있는 베셀이라 르우벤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길르앗 라못이라 갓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바산 골란이라 므낫세 지파를 위한 것이었더라. 아멘. 율법과 도피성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하려고 합니다. 요단 동편 해돋는 쪽에 이제 세 개의 도피성이 구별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루벤 지파를 위한 광야 평원에 있는 베셀, 그리고 갓 지파를 위한 길르앗 라못, 그리고 므낫세 지파를 위한 바산 골란, 세 개의 성읍을 소개하는 순서는 이제 아래쪽에서부터 위로 거슬러 올라가며, 위에서부터 루벤이니까 아래서부터 위로 거슬러 올라가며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좌우에 요단강을 기준으로 좌우에 세 개씩 총 6개의 도피성을 이제 마련하게 되는데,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요 기업이 이제 요단 서편에 있지 않습니까? 두 지파 반이 요단 동편에 머무르게 되는데, 이제 이 세 개의 성읍이 요단강 동편에 주어지는 것을 보고 기업의 배분은 인구수에 따릅니다. 그런데 이 도피성은 인구수가 아니라 요단강을 기준으로 좌우에 지역적으로 공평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도피성을 두신 목적, 이것은 과거에 어떠한 원한 없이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도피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오늘날 형사법 제도에서는 과실치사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살해할 의도 없이 또 어떠한 원한도 없이 사람을 죽게 한 경우입니다. 그런 사람들로 그렇게 그런 경우에 도피하여서 그쪽으로 가서 이제 도피한 자가 생명을 보존하기 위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그때 당시의 기본 인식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보복이 정당화되죠.
생명을 뺏은 사람에게는 그 가족이, 기업 물을 자들이 그들의 생명을 취할 권리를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 고의 없이 그렇게 살인이 일어난 경우 그것으로 인해서 자칫 잘못하면 끊임없는 보복이 이제 대를 이어서 계속되기 때문에 그것을 끊어내기 위한 것이고, 또 이 재판제도를 통해서 살인자를 처벌함으로써 개인 간의 복수가 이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연약성, 부패성, 이 죄성으로 인해서 살인을 하게 되죠. 자신이 원해서도 아니고 또 실제로 죽을 만한 어떤 그 공격을 가하지 않았음에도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옛날에 그 군대에서 생각나는 게 있는데, 그 한 병사가 면회 나갔다가 들어왔는데 뭐 이렇게 이제 뭐 면회 갔다 왔다며 하면서 이제 가슴을 이렇게 툭 쳤는데 죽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뭐 흔히 보더니 뭐 급살 맞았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전혀 예기치 않게 그냥 한 대 뭐 때렸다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장난 삼아서 몸을 툭 건드렸는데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이 신체가 한편으로는 굉장히 강하고 질깁니다만 또 어떤 면에 있어서는 어이없을 정도로 또 연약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러한 육체의 연약성이 있고, 또 우리들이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또 연약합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이런 더러운 영들에 의해서 우리의 몸이 지배당할 수도 있고, 그게 뭡니까? 뭐 혈기를 또 억누르지 못해서 순간적으로 실수를 하는 뭐 이런 경우도 있고, 이 모든 것이 인간 안에 내재되어 있는 죄성이고 이런 부패와 오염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피치 못할 부득이한 이런 살인, 이런 일들은 사실 성경에서 생명 존중 사상이 있습니다만 이 도피성 제도를 통해서 단지 생명 존중 사상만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이런 연약성과 부패성, 이것은 심판의 대상이 아닌 것을 가르쳐 줍니다. 피할 길을 주는 거죠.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의 연약성과 부패성 이런 것들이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면 그러면은 그런 일을 저지르더라도 괜찮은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야 보호를 받는 것이죠. 그렇다 하더라도 만약에 도피성에 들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그 기업 물을 자에 의해서 보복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도피성으로 깃들였을 때에만 보호가 되는 거죠. 그런 사람들에게 보복을 하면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도피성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에 깃들였을 때라야 보호를 받습니다. 우리에게 회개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것, 이것이 도피성이죠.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를 돌이키고 회개하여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면, 그러면 이제 더 이상 그 죄로부터 우리가 구속을 받고 있지 않다면 하나님은 과거에 그 죄로 인해서 우리가 행했던 이런 범죄 사건들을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근데 이것은 무조건 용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죄에 대해서 회개를 하고 용서를 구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그것이 이렇게 고의 없이 살인을 한 사람이 도피성에 깃들인 것과 같은 결과가 되는 거죠. 또 이렇게 이 도피성 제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율법의 의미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 그러니까 율법을 주신 목적은 사람을 온전하게 하시기 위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율법을 주시되 제사법을 주시고 이러한 도피성 제도를 두셔서 인간의 연약성으로 인하여 예기치 않았던 범죄가 일어났을 경우에 그것들로부터 우리가 그 범죄로 인한 벌을 면할 수 있는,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율법에서 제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단지 사람들이 모여서 사는 그 사회의 질서와 안정과 안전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절대적인 기준으로서 제시되어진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다다라야 할 수준이 어디 무엇이며 또 우리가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면 안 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줌으로써 우리를 온전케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율법을 우리에게 툭 던져주시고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시고 또 영적인 존재들을 부리셔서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늘 우리가 염두에 두고 기준으로 삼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법입니다. 구약에 있는 모든 율법을 문자적으로 우리가 지킬 수는 없죠. 그럴 필요도 없고요. 변화되어진 우리의 시대상에 맞추어서 하지만 그 율법의 그 정신과 가치는 계승하여 우리들이 행해야 할 바를 우리가 정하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도피성 제도를 주셔서 원한 없이 부지중에 살인한 자로 하여금 피할 길을 주셨고, 그 피할 길을 통해서 자신의 그 연약성을 알게 된 그로 하여금 스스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취약성을 인식하여 다시는 그런 범죄에 노출되지 않도록 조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대제사장이 죽으면 이제 그가 돌아갈 수가 있게 되죠. 이 도피성을 통해서, 도피성 제도를 통해서 우리가 그 의미를 되짚어 본다면 누구든지 율법을 범할 수 있다. 누구든지 언제든지 범죄할 수 있다. 그래서 잠재적 죄인들이죠. 우리가 그냥 습관적으로 우리는 죄인입니다가 아니라 죄를 짓지 않았는데 왜 죄인입니까? 죄를 지어야 죄인이죠. 근데 우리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은 다 잠재적 죄를 지을 수 있는 잠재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느 누구도 그렇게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계획적으로 의도적으로 죄를 짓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그런 것을 아예 이렇게 직업으로 하는 사람들 빼고서는 의도적으로 그렇게 죄를 짓는 일이 없죠. 어떤 상황이 맞닥뜨렸을 때 그때 우리 안에 있는 악이 나와서 우리에게 악한 생각을 하게 하고 그 악한 생각은 우리들로 하여금 범죄를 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은 이런 범죄할 수 있는 가능성, 이런 잠재성을 다 가지고 있다. 그래서 잠재적인 죄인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죄를 범했을 때와 죄를 범하지 않았을 때, 그러면 죄를 범하지 않아야만 율법을 지킬 수 있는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죄를 범했을 때도 율법을 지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지키는 방식이 두 종류의 방식이 있다고요. 그래서 온전한 준법이 있죠. 합법적인 준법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모든 율법을 지킴으로써 율법을 지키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죠. 그런데 율법 안에는 불법적 준법도 있습니다. 불법적 준법이라는 것은 무엇이에요? 죄를 범했을 때 그 죄의 죄값을 치르고 배상을 하고 회개를 하고 돌이키면 그것 또한 법을 지킨 것이다. 이것이 오늘날 전 세계의 이런 근대 현대 국가의 사법적 원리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죄를 지으면 재판을 받고 그 형량이 결정된 형량을 따라서 그 죄값을 치르면 그 사람의 죄는 더 이상 없는 것이 되죠. 사실은 근데 이것이 근본적인 해결책은 되지 않습니다. 왜요? 사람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제 이 범죄자들을 바로 잡기 위한 교정 행정이 있죠. 그래서 그들을 상담을 하고 또 신앙생활을 하게 하고 하는 여러 가지 방식을 통해서 그들을 이제 바꾸는 그런 일들을 하죠. 그리고 세 번째로 그러함에도, 그러니까 우리가 법을 지키면서 율법을 지키면서 순종하는 그런 합법적인 준법이 있겠고, 또 때로는 율법을 어기고 다시 율법을 어긴 것에 대해서 우리가 벌을 받고 또 회개함으로써 법을 지키는 이런 불법적인 준법이 있겠습니다만, 결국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완전히 율법을 지키게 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됩니다. 행위로서는 지킬 수 있습니다. 행위로서는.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지킬 수 있습니다. 근데 영원히 완전히는 지킬 수가 없습니다. 영원히 완전히. 그래서 어떠한 여건 속에서 어떠한 환경과 조건이 갖추어진 상황에서는 율법을 지킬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러한 조건과 환경의 조건이 무너지면 지키기 매우 어려운 상황이 있고, 더 심해지면 절대로 지킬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라도 우리가 율법을 완전히 지키려면 존재론적으로 환경을 능가할 수 있는, 환경을 통제할 수 있는 이런 능력과 권세가 있을 때라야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존재론적으로 우리를 완전하게 하시는 것 하나님의 은혜고요.
또 우리의 환경도 범죄할 수 없는 환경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그래서 이 율법을 통해서 인간의 취약성과 이런 잠재적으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이런 비참한 현실을 통해서 완전함을 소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율법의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완전함에 대한 소망이에요. 그 일을 이루실 하나님을 의존하게 하고 이 율법적 요구를 완벽하게 이룰 수 있는 존재적인 완성과 환경적인 완성을 우리가 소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있는 한 우리들에게는 늘 이런 불안과 염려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환경이 완전한 환경이 되어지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사람에 대하여 창조하시고자 하셨던 그 계획을 온전히 이루시고 나면 우리가 율법이 있어도 범할 일이 없고 더 이상 율법은 율법이 아닌 것이 되죠. 그래서 율법을 통해서 율법이 율법이 될 수 없는 그 완전한 세상, 그 완전한 존재로서의 우리 자신, 그 날을 소망하게 합니다. 그래서 율법은 우리에게 절망을 줌과 동시에 소망을 갖게 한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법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서 늘 조심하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자유를 누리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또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고 불법을 행했다면 마치 원한 없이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깃들일 수 있는 도피성을 마련해 주신 것처럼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께로 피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치러 주셨기 때문인 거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회개하여 더 이상은 그 범죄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없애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 해주시죠. 그래서 한날 한날 더욱 하나님을 닮아가며 하나님 앞에 또 사람 앞에 더욱 본성적으로 또 환경적으로 온전해져 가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도피성 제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의 의미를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저희들이 영원히 살아갈 저 천성을 향하여 나아가는 인생인 것을 율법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이 땅에서는 결단코 우리가 소망을 둘 수 없으며 영원한 그 나라에 또 마침내 저희들을 부활시키시는 그 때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